이제부터 세상은 내 것이다. 그렇게 둘 수는 없어. 이 세상은 네게 아니야. 너네 따위가. 야, 바람 공격. 야, 에너지 속도입니다. 하이퍼 펀치. 해치웠나? 응, 아니야. 보호막이야. 필살. 안돼, 스승님이 돌아가셨어. 나랑 같이 복수하러 갈래? 콜. 어떻게 해야 복수할 수 있어요? 그건 최강의 무기 아이스크림바가 필요하단다. 재료가 뭐예요? 바로 드래곤의 살코기란다. 알겠어요. Electric Bolt. 아싸, 고기다. 아이스크림바 완성. 제발 무기 강화해주세요. 알겠어. 구십구 강 아이스크림바. 북부입니다. 이 세상은 제 겁니다. 너네 따위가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? 우리한텐 전설의 무기 아이스크림바가 있어. 어떻게 무기가 아이스크림바? 야, 아이스크림바 던지지. 안 돼. 우리가 도우러 왔다. 저자를 처형하라. 야! 아이스크림 바의 힘으로 필살기도 못 쓰고. 야, 필살. Electric Attack. 너는 벌을 받노라. 안 돼, 내가 지옥에 가다니 죽다니. 집 가고 싶다.
응, 아니야. 너 지옥에서 천년 더 있어야 돼. 크크.